그렇게 상상하면서 디테일 있게 난 이 사람들이 뭘 할지 머릿속으로 그리세요. 내가 죽어도 음악은 살아있단 말이에요. 저는 그런 마인드가 좋은 것 같아요.
I wonder how was your day? Why are you looking at the sky? I want to know what was your feelings. Tell me that how was your day?
네, 박재정입니다. 어, 동원대학교 일 회 실용음악과 학생분들하고 오늘 특강 시간을 가졌는데요. 많은 학생분들이 연습하는 방법부터 해서 어떤 고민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는데 그 열정과 개선시키려는 그런 노력들이 많이 보여가지고 좋은 뮤지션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아까 얘기 나눴던 것 중에 제 스스로가 곡을 너무 똑같이 써서 슬럼프에 빠져서 힘들다고 했는데 그거를 본인 스스로가 구분해낼 줄 아는 거가 축복이니 그걸 피해서 좋은 음악을 더 만들면 되지 않냐고 하니까 해결이 됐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안 좋게 생각하면 끝도 없이 안 좋게 생각하게 되기 때문에 올바른 마음가짐으로 올바른 음악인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 얘기가 가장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. 언제든지 같이 음악해도 재밌을 것 같고 같이 무대에서도 굉장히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우리 동원대학교 실용음악과 학생 여러분의 필드 진출을 적극 기원합니다. 꼭 만나길 소망합니다.
어, 어떻게 보면은 정말 현실적인 조언, 그리고 어떻게 연습을 하고 어, 어떤 것에 더 중요하게 어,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해주셨는데, 그 중에서 본인을 사랑하고 본인이 하는 꿈에 대해서 어, 뭔가 자부심을 가져라. 어, 이 얘기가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저희 동원대학교 실용음악과는 어떻게 보면 신설, 신설이라고 하는 것은 어, 모든 장비와 모든 시설이 쾌적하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. 제가 졸업하기 전까지 이제 음원을 각자가 다 내서 발표하는 게 가장 큰 미션이에요. 일 학기를 마치고 제가 두 곡의 음원을 학생들이 작사, 작곡을 하고 녹음을 해서 어, 이미 음원 발표를 했고, 어, 그리고 이탈리아 이제 잼 아카데미라는 university가 있는데, 어, 저희 과 학생들이 곡을 써서 그쪽에서 이제 연주하는 친구들이 지금 녹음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. 그래서 아마 올 겨울 정도 되면은, 어, 음반이 나올 것 같아요. 그렇듯이, 어, 실제적으로 꿈을 이루어가는 학교라고 보시는 게 아마 동원대학교 실용음악과의 자랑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
Every day same, but tomorrow's Friday. Thank you for your hard work.
국내 실용음악과는 어, 백여 개의 학과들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꿈을 이루어갈 수 있는 학교를 선택하는 게 가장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 자신과 어느 대학이 맞을까? 이 대학에서는 어떤 생각과 또 재학생들을 어떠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, 이끌어 나가는 것일까? 정말 작은 것 하나라도 여기 교수님들이 많은 신경을 쓰고 계세요. 또 여러분들에게는 어, 활짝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어놓고 있으니까 마음 편하게 어, 지원을 하시고 또 도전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